새싹이 무럭무럭 자라서, 아니지, 이건 계속 여기.
아니야.
알았어. 줄기가 생기고 거기에 부활이라는 해바라기가 폈어요. 어, 나뭇잎, 꽃잎들을 하나씩 하나씩 봐볼까요? 부활!
하나님의 살아계신
하나님이 살아계신 사도행전 이 장 삼십이 절 아멘 아멘 아멘.
이장
부활!
천국과 지옥 일조
가 지옥의 실존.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 이십육 절 아멘 아멘 아멘.
아멘.
부활.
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요한복음 이십 장 십칠 절.
아멘 아멘 아멘. 부활.
예수님의 주인 되심 로마서 십사 장 구 절.
아멘 아멘 아멘.
부활 죄의 권세에서 구원하심. 아멘 아멘 아멘. 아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.
고린도전서 왜 안 해? 아멘 아멘 아멘. 부활. 겹쳐도 돼, 겹쳐도 돼. 응.
성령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십오 십오 절.
아멘 아멘 아멘. 부활.
마귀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요한일서 삼 장 팔 절.
아멘 아멘 아멘. 부활.
사명.
어? 뭐가 부활?
예수 부활, 나도 부활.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.
아멘 아멘 아멘. 부활.
옛사람의 죽음 로마서 육 장 육 절.
아멘 아멘 아멘. 부활.
하나님의 사랑을 얻게 로마서 오 장 팔 절.
아멘 아멘 아멘. 겹쳐도 된다니까. 부활.
예수님과 생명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.
아멘 아멘 아멘. 부활.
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무엇 골로새서 이 장 삼 절.
아멘 아멘 아멘. 부활.
모든 것을 가진 자 고린도후서 육 장 구 절 십 절.
아멘 아멘 아멘. 부활.
사명 요한복음 십 장 이십일 절.
아멘 아멘 아멘.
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으며 이 모든 사실을 실제로 들을 수 있다.
아멘 아멘 아멘.
네.
그런데 이렇게.